음. 아, 자, 전자침으로 다리 마사지를 받아보니까 그래도 좀 혈이 통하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그지요?
음.
자, 그리고, 어, 이 다리가 엄청 차가웠댔거든?
음,
근데 이제 혈이 많이 돌아왔어요. 잉?
음.
어, 이것만 해도, 어, 요 정도 상태만 유지해 나가도 괜찮아요.
음,
자, 이제 그런데, 에, 좀 더 완벽하게, 에, 치료를 하기 위해서 이제, 어, 허리하고 덩어리 밟고 상체 밟는 거는 시원하다 그래요.
음.
음,
시원한데 이제 이 마지막 다리가 관건이에요. 이 다리가 다쳤으니까.
음,
근데 이게 지금 왼쪽 다리를, 오른쪽 다리를 많이 다쳤지 왼쪽 다리를 다친 건 아닌데, 오른쪽 다리를 다쳤기 때문에 왼쪽 다리를 사용을 많이 해요.
음.
음, 그래 아프다.
어, 그래서 많이 아파요. 어, 예.
나도 그런 것 같아.
그래서 오른쪽 다리보다 왼쪽 다리가 많이 아파요.
왼쪽 다리가 아프게 이거 오른쪽 다리.
자, 이제 여기가 관건이에요. 어, 이제 좀 울어야 돼요. 잉? 어, 일어나지 말고 울어. 딱 입에다가 자갈을 물고 우는 거야. 음.
아파 죽겠는데 뭐. <laughs> 아픈데 야.
보름 딱 십오 일만 참으면 할 수 있어.
음,
십오 일 정도 지나면, 어, 아픔이 많이 없어질 거예요.
음.
울지 마. 아주 우는 게 특징이야. 아주 울기도 잘 울어요.
아니 울어도 뭐, 뭐, 나으면 되지 뭐. 그거.
내가 남, 내가 운단 말이야.
내가 내가 오면 같이 울어주면 되지.
응.
아유, 많이 아파.
어, 여기가 관건이에요.
음, 나도 막 팔 들었잖아. 아이고 죽겠는데 뭐.
거기가, 거기가 관건이에요.
음.
자, 또 내리.
여봐요 아줌마, 내 보는 것도 여기다. 여봐요. 예. 이 다리가 아프게 이게 아무래도 많이 쓰이는가 봐. 요, 요 부었잖아요.
그렇지.
예, 이래 이래. 이리고 이 다리가 어떨 때 요, 요 다리 때 이 다리를 치료했다니까. 요, 요, 요 부었잖아요.
자, 육십오 킬로그램?
이 다리가 이게 아프니까 어쩌 이쪽이 조금 쓰인가 봐.
육십사 킬로그램?
요 부었잖아. 누가 십칠 킬로그램.
어, 육십사, 어, 육십사 킬로그램 나가니까 내하고 몸이 비슷하니까 내가 많이 올라타도 괜찮아.
그렇지.
여기를 견뎌야 돼.
아이고, 아파 터지는 것 같던데 뭐.
어, 여기를 견뎌야 돼.
이거 터지는 것 같아.
어.
터져나가는 것 같아. 이보다 더 아프겠지.
이거를 첫날 고비를 잘 넘기면 그 다음날 받기가 아주 수월해.
음. 처음이라요?
예.
음. 아이고, 죽는 것 같아. 그 다리가 터져나가는 것 같아.
어.
아이고, 아파. 아이고, 아파. 지금도 아픈데. 지금도 아파. 밟았다. 아이고. 아, 미치겠네. 잘 참네. 안 빼고. 나는 막 다리 뺐잖아. 아이고, 아이고, 아파. 아이고, 아파. 음. 안 아픈 사람 그러면 안 아파요. 그래 밟으면.
예, 안 아픈 사람은 괜찮아요. 허리 안 아픈 사람은 괜찮아요.
아이고, 허리가 이제 조금 풀렸다. 아이고, 뭐 돌 달아난 건데 막 이래가.
그렇죠?
예.
어, 달라져요.
아플 때는 그래. 허리가 막 돌 어디 이래 무거운 거 하나 달아난 것 같아.
응.
허리가 아파.
집사님 앉을 때 그렇게 앉으면 안 돼.
그뭐.
다리를 두 개 다 땅에 다.
어허. 이 다리가 아프니까 자꾸 그러지.
그렇지.
아이고, 그래. 그리고 또 이래 이래 올리고 이래 올리고 이래 꼬면 안 된다 대 또.
그래요. 그래요, 고쳐. 그렇지.
그런데 자꾸 꺼지고.
오- 올리지 마.
아이고, 그래.
발, 발바닥이 자꾸 땅에 닿아야 돼. 두 개 다 다.
땅에다 이래. 아이고, 그래. 허리 지금 돌 달아난 거 조금 이제 엉거리진 게 조금 달아난다. 아유, 뭐 큰 돌 달아난. 야, 응.
여기가, 여기가 다리가 관건이거든.
음.
딴 데는 다 시원해.
아이고, 죽는 고비 넘긴다.
응. 딴 데는 시원해. 고기가 그래.
죽는 고비 넘겨 지금.
응.
내 보에 뭐, 뭐, 뭐 터져 나가는 거야.
여기는 시원해. 이제.
아이고, 그래. 아이고, 그래. 아이고, 그래.
이래서도 마치는데 밟았는데. 아이고 다리야. 두신이 두신. 아이고 다리야.
내일부터 두 시 반에 오시면 돼.
예, 알았어요.
어.
그럼 집에서 두 시, 한, 한 시 오십 분쯤, 사십 분, 응, 나.
한 시에, 한 시 오십 분쯤 출발하면 돼. 예. 두 시에 출발하시면 돼.
어, 그럼 또 내일 머리 못 친대, 그러면.
어?
머리 칠, 머리 칠라 했더니. 아이고, 다리야. 아이고, 다리야. 그럼 머리를 못 치다. 지금 두 다리 다 돼가.
아이고, 다리 아픈 게 하나 도망갔구만. <laughs> 자, 이렇게. 그래도, 어, 딴 데는 많이 수월하니까, 이거 다리만 하면 되니까.
지금 사 일째 지금.
예, 예.
월요일부터. 응.
제가 문 열어드렸어요.
어, 어, 그래, 잘했어요.
아, 오셨, 오셨네.
아, 어서 오세요. 어, 어떻게 알고 열어줬어?
안녕하세요.
어떻게 알고 열어줬어?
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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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소리 나길래.
벌써. <laughs> 야, 정말.
아이고, 대단하시네요.
야, 대단하다, 정말.
매일 오신다고. 안녕하세요.
예, 예.
아이고,
예, 안녕하세요.
대단하셔. 하고 계신다며요.
응.
예.
아이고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아, 예, 안녕하셨어요.
<laughs> 예.
우리는
아,
한대 기다릴게요.
영화.
네네.
예.
오, 그것도 한 달인데?
그렇게. 아. 그게 왜 뭐로. 청청 가는데 이쪽에 발 밑에.
예.
아파요. 아이고, 다리가 죽는다.
알았어.
허리가 아픈데 다리가 아프다. 저, 저도 이제.
아, 그만, 그만.
아이고, 그건 더 아프겠지 뭐. 나도 그렇게 아픈데. 아이고, 그래도 발 안 드네. 난 막 들었다.
자, 또.
아이고, 그 아픈 다리를 건드리 놓으면 뭐 죽지 죽.
옳지, 그, 옳지, 옳지.
음.
가운데.
땀이 번쩍 나던데.
응.
아, 살살.
살살. 응. 요 다리가, 요 다리가 작살이 난 다리거든.
그렇게 그 얼마나 아프겠어.
작살이 났는데 이 다리도 저, 저 부러져가지고 수술하고 그랬어.
에휴.
이게, 어, 다리가 관건이라, 다리가 관건이라.
야, 휴지. <laughs> 울어라. 아이고, 얼마나 아프겠나. 아이고, 나도 죽는 줄 알았다. 아이고, 아이고, 어디 아파. 아이고, 아이고, 그래.
보름 십오 일 정도만 하면은 괜찮을 거야.
그럼 안주 두 줄 해야 돼. 사 일 했으니. 아, 내일 오면 오 일 했겠.
아니, 다리는 어제부터 시작했어.
아, 어제 했어요.
응.
그럼 안식일날은 교회에서 하면 되지.
한 시간 하루 쉬고, 하루 쉬고, 응.
예? 쉬고 일요일날. 음, 참.
또, 또, 또. 그렇지.
선생님 죄송해요. 저 남편 오- 오라고 했어요.
지금?
음,
어, 그래.
왜 갈라고?
네.
어, 그래.
너무, 마음이 너무 불안해가지고.
어, 그래.
불안증이 심해요.
그럼 갈라고 그래? 쉬러 온 김에 하루 더 하고 가지.
어제 잠을 못 자서 안 돼.
집에 오면 잠을 못 자가지고 정신이
응?
잠을 못 자서 안 돼.
멍해가지고 집, 집 떠나니까 잠을 못 자요.
어, 못 자네. 저런.
어제 가위에 너무 눌려가지고
음. 자야 되는데 그래.
막 밤새도록 눌려가지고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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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라가지고
왜 잠을 못 자냐. 응?
누워도 안, 되- 안 되고 옆으로 옆으로 잘라기도 안 되고 누워 바로 누워도 안 되고 아, 어젯밤에 완전 전, 전쟁터였어요.
음, 좋다.
자, 이렇게 하는 거는 안 아프다?
음.
아프다.
참을 수 있다.
<laughs> 참을 수 있다.
아프지, 땀이 번쩍 나던데 뭐.
참을 수 있다? 어. 그랬어. 아픈데 참을 수 있다? 옳지.
어째 아줌마니?
예?
어째 아줌마래? 아줌마 연세가 얼마예요?
아이고, 아이고 많지요.
뭐 내보다 많나? 곱는데?
얼- 얼만데 많나 그래요. 아줌마는 아직 주름살이 없구만.
얼마야? 칠, 팔.
아이고 아침도 그러는데 아이고 아줌마 아줌마 뭐 잡수시고 그래 안 늙어요?
어? 아줌마는?
나는 맨 주름살이 덩어리걸 아니요 같아 나이가 같은데.
아니, 더 많아? 동가? 갑장이니 그만.
예.
<laughs> 많아, 우리 또리도.
예 맞아.
아이고, 너무 예쁘다, 뭐.
요, 요 정도 해서 안 아프면, 예?
아이고
살이 없어 그런가, 살이.
요 정도 해서 안 아프면 괜찮아.
예쁜 사람은 살이 없어가.
예.
어.
아이고 올게 다 늙었어.
엄청 아파.
음, 너무 곱구만. 곱더만. 살이 없으니까 주름살.
원래 옷을 보면 막 빼쭉 말라가요. 너무 말 너무 마른 게 보기 싫잖아.
이쁘졌다 뭐.
뭐 예쁘더만.
예?
이쁘졌다 뭐.
자시 봐야 주름살이 보이지.
이쁘졌구만.
예쁘구만.
아이고.
생일은 언제 이구나.
아, 생일은 정월달이에요. 정월 정월.
아이고, 그럼 언니네.
아이고 고맙네.
난 삼월, 삼월 스무여섯.
아, 아이고 아이고 난 아이고 나.
상언니네. 우리 딸이 많은데.
아,
아이고야, 생일은 늦더라고.
나는 나는 정월 스무 날이야. 아, 예.
오, 그럼 뭐 이 개월 육 일 언니네. 나는 삼월 이십육 일.
자, 그게 다리가 관건이라 다리만 이제 치료하면 되니까 어, 감이 잡혔어.
아, 그래요.
이제 괜찮아.
아이고, 그, 그 잡히다 카이 나도 좋네.
아유, 그래 말이라.
어,
아유,
죽는 광경 넘겼다. 아유.
같이 오셨어요?
예.
어, 저저 데리고 오신 분이
어,
이웃에 있어. 뭐 딸 같고 뭐 동생 같고. 우리
그렇지요.
매, 맨날 가서 도와주고 그래.
딸은 오십다섯, 나는 오십일곱.
음,
아이고, 도와주긴 뭘 도와줘. 야, 마음만 도와주지. 아이고, 세상에 너무 고아가 그렇다 하지만은.
여기는 시원하다.
아, 뭐,
시원하다.
얄실이한 사람은 살이 없으니까.
어, 여기는 시원하면 됐어.
아, 손이 떨리가 막 이렇게 감았지.
아하.
요 어지 어지 선생님이 감아주는 게 이렇게 다 떨어졌네 이래.
아.
장갑 끼고 밥 해 먹을 땐 장갑 끼고 했는데도.
손은 보이 늙었네.
야,
손하고 목하고 보면 안다잖아.
야, 나 목은 만날 만날 내가 있다.
<laughs> 주름 보면.
목은 만날 내가
응.
컵, 컵,
수건으로 감추면 되는데.
응.
컵 안 떨어지지요? 그거 하니까?
그런데 안 떨어졌는데 이렇게 막 이렇게 막, 막 너블너블 하잖아.
나오지 뭐 그래.
어?
너블너블 하잖아 이래.
아, 그렇지 그래. 그 뭘 안 넣어요?
그런 거, 그런 거 감안해야지.
에?
감안해야지.
뭐, 아, 떨린다고.
그래 가만히. 예, 떨리가 손 막 이래 떨리가 이래.
아, 난 떨리진 않은데 다리 떨려가.
파킨슨이라.
에이.
그래서 그래.
에이.
우리 어머니 보면 물끄럭 뜨면 이래 이래 버렸고.
어, 내가 그래요 그래.
그래, 그 불안해. 아이고, 얼른 나야, 그만.
내가 어디 가서 뭐를 이래 덮어 보게 들어가질 못한다 그게.
아,
딴 사람 보게 그 하고 해가지고.
그러면 그만 그래 흔들흔들.
음, 너무 예쁜 아줌이구만.
아이고.
음, 손 보이, 손 보이 늙었어.
<laughs>
얼굴은 보이 예쁜데, 아이고, 손이 험하네.
음, 손이 티 험하네.
음,
아이고 아파요. 아이고 아파요.
죽는 줄 알아. 나 지금도 아파. <laughs> 막 발, 발 들었어.
거기가 마지막 고비라.
음, 잘 참네, 그래도.
자, 조금만 더 하지.
잘 참아. 아이고, 밟아는 자리도 아프네.
<laughs> 참아요, 참아. 참아야지 병을 고치지.
아이고, 죽겠는 걸 뭐. 아이고, 발을 들었어, 나봐. 아이고, 씨. 허리 이제 풀리간다. 나 이제 잼해나 보다. 뭐 이렇게 돌 달아난 건데.
시간만 있으면 다리 올라간다. 시간만 있으면 다리 올라간다.
내가 그 이게 숟가락이 돼갖고.
그래.
아이, 허리가 아프니까 뭐 해고 싶어. 아이고,
<laughs>
얼마나 아프겠노.
그래도 선, 선생님 그만해달라 소리는 안 하네.
응, 그 많이 참, 참네, 그래. 아이고, 자꾸 이래 발을 올린다니까, 내가. 그래, 요, 요 망치를 실이니까 이래, 이래 하고. 음, 진짜. 이 사람 이런 데 아프고 저 사람 저런 데 아프고. 그 뭐, 희천 씨 이웃에 사신다고요?
응. 희천 씨가 소개하신 거야?
음.
그러지 알아요.
예?
어째?
들었어요, 나는.
아,
아니, 그 걔들은 뭐에 살아요? 우리 딸하고 동갑이래갖고 내가 아들이라 한다.
희, 희, 희천 집사님,
음,
김장을 안 한다 그래.
희천이 집사님이 그러는 거야.
응. 그래서 내가 가져오라고 이렇게 기어이 안 오잖아.
할, 할아버지가 아프,
그래, 오늘 우리 갖다 줬어, 우리 집에.
할아버지 아파서 치료받으러
김장을
안 한다잖아.
간다 그러는데,
그래갖고는.
안 하면 어째는 그래 식구는 있는데.
오케이. 그래갖고는 시퍼런 거 저 밭에 저런 거 뜯어먹는다. 그것도 나무 밭에 손도 하나 갖고 뭘 뜯어. 그래 내가 온나 온나 캐때 안 하는데 우리 장님 실어도 줬어. 마늘 내가 사다 나는 어제 안 오길래 오늘 사가지고 가가지고 배추 있고 고추 있고 마늘 있으면 하면 되잖아요.
어, 뚝 한다.
그래서 그랬는데 기어이 또 싣고 갔어 몰라. 마늘 가지러 오라 해고 마늘 사놔서 있지.
시원하다.
시원하다.
어.
그리고 꼬치 사야 돼, 배추 사야 돼, 마늘 사야 돼 이렇게는 안 한다 하는 게라.
그래, 그래, 그런데도.
아이고 얻어먹고 산다 하고 이러잖아. 남 젊으나 젊은 게 그래 말도 안 된다 그래요. 응. 내 속을 씹하고 온나 온나 했더니 기어이 안 오네. 또 아랜 전화할게네. 또 참았다 할게. 또 뭐 서울 가고 있다 그래요. 왜 가는데 가요? 뭐 장애자 모임이 있다고 간다. 뭐 어제 오라 했 또 안 왔어. 그걸 또 오늘 가, 갖다 줬어. 근데 집에 가 전화해가 마늘 샀으니 가지고 가.
뭐 꼭지 꼭다리 따가지고 닦아가지고 빠면 마늘 까고 해고 하면 되지. 젊으나 젊은 게.
아이고, 참 대단하시네요, 그래.
아 엄마라고 그 아들을 큰데 내가 그걸 못해요. 있는 배치 주면 되는. 또 얼찬다고 몇 포기 놔두고 갔더라 우리 장모님.
음, 참 대단해요, 아줌마.
아니 그 소리 듣고 그래 마음이 아프잖아요. 그좀 뭐 버렁 저런 갖다 먹으면 되지. 얻어먹으면 얻어먹어도.